아, 그걸 준법 운전이라고 이렇게
네, 준법 운전 강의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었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어려운 점이 나의 한 줄이 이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니까 되게 책임감이 큽니다.
예술적인 감각이 좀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자기소개와 맡으신 업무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고양보호관찰소 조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하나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조사 업무를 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조사 업무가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되게 생소한 분야거든요.
생소하죠. 네.
네.
저희도 보호직에 들어오기 전에는 조사 업무를 저희가 수행하는지 잘 몰라요.
네네.
저희가 쉽게 말하면 전자발찌 들어보셨죠?
그쵸.
전자발찌를 부착하느냐 아니면 하지 않느냐, 그거를 재범 위험성이나 그다음에 이 사람의 가정 환경이나 심리 요인을 다 평가해가지고 종합적으로 저희가 의견을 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대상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에 대한 조사를 해서 이분이 전자발찌를 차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런 참고자료를 저희가 작성을 다 하는 거죠.
작성해서 이제 판사님께 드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조사라는 게 형사사법제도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너무 생소해서 또 이런 것도 이런 것들이 있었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저희 보호관찰을 솔직히 잘 아는 분들이 없어요. 이제 면담을 잡으려고 전화를 하면 보이스피싱인 줄 아세요.
아, 생소하니까.
네.
네.
어디라고요? 이러시면서 고양 보호관찰소 조사관입니다. 그러면은 믿을 수 없다고 전화를 끊고 자기가 확인해 보겠다 그래요.
맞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아까부터 궁금한 게 여기 이렇게 뭐 갖고 오셨는데 이런 것들은 뭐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소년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성격 평가 질문지를 이렇게 MBTI 안 됩니다.
아, MBTI 이런 걸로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이쯤에서 이제 MBTI 한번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네. 못 맞추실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희가 조사를 진행하다 보면 거의 반 그 무당처럼 이렇게 일단 I, 맞아.
아, 네. 아, 딱 보여요, 그게. 네. 맞아요. 저 I예요. 아, 저 I예요.
<laughs> 그 다음에 F.
맞습니다. 아! 제가 T예요.
진짜요?
은근 T예요. 예.
오, 지금 완전 완전 F인데.
저 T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뭐 이런 거, <laughs> 예.
아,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아이들과 좀 가까워지면 접점을 만들면서 좀 마음의 문을, 너무 좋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라포를 형성을 하는 거죠. 문장완성 검사를 또 실시를 해요. 소년들이 이제 저희하고 이제 만났기 때문에 자기의 속마음을 좀 털어놓기가 힘들 때 문장완성 검사를 실시해서 여기에서 제가 그 중요한 질문을 뽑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못했던 말들을 할 때가 있어요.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MMPI-2 이런 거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 이런 거는 저희가 이제 커서 많이 해볼 경험이 없으니까 나란 인간은 과연 어떤 인간인가 궁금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한테 보내주세요.
아, 근데 업무를 또 저는 정말 하고 싶은데 또 업무를 과다하게 하시는 <laughs> 저의 인성이 궁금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다 작성이 되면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두껍게.
왜 이렇게 두꺼워요? 이게 한 사람 분량인 거예요?
네, 한 사람 겁니다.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네네네.
이 정도의 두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4, 50장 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와. 그럼 여기 고양준법지원센터에는 몇 분의 조사 담당분이 계신 거예요?
저희는 기관 규모에 비해서는 좀 적은데 3명이 지금 아까 근무하고 있거든요. 그 1인당 조사 건수 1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30건 정도.
한 달에 30건 정도요?
네. 하루에 한 건씩 부족하죠.
그러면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셔야 되는 거네요.
네네네네.
그 중에 가장 뭐 뿌듯하신다거나 뭐 기억에 남는 그런 사건 있으세요?
가장 뿌듯했던 거는 제가 작년에 조사했던 소년 성 사건이었는데요. 자칫하면 조금 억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학교 화장실에서 일어난 사건이어가지고 저희가 출장을 가더라도 학교는 잘 가지 않는데 학교하고 경찰에 공문을 보냈어요.
네.
협조 공문을. 제가 현장 조사를 통해 가지고 열심히 작성한 다음에 그걸 이제 판사님께 보냈는데 불처분이 나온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님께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 억울할 수 있었던 일인 건데 특히 성적으로 이렇게 돼버리면
네. 네네네. 네. 그 당시에 이 아이가 힘들었던 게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 믿어주지 않는다였거든요. 그랬을 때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게 뿌듯했고,
진짜 한 사람의 인생을 구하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할 때 가장 그 어려운 점이 나의 한 줄이 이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니까 되게 책임감이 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윤박 씨께서 직접
네. 아, 네. 이거 평가들.
네네네네.
네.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일단 내려가 보시죠.
<laughs> 내려가 볼까요?
네.
이 친구는 특수절도예요.
아이고.
네, 동종.
특수절도면은 뭐 두 명이서 했다거나 어떤 장비를 썼다거나 그런 거죠.
그렇죠. 같이 했다가는 그렇습니다.
아, 그죠, 그죠.
잘하시네요. 역시 명예보호관찰관. 아, 네.
왜 이번에 또 절도하게 된 거야?
아, 그냥 친구들이랑 놀려고 돈 필요해서 했습니다.
그럼 키랑 몸무게는 물어보는구나. 키랑 몸무게는 몇이야?
저 174에
174.
몸무게는 조금 비밀입니다.
그래?
네.
아, 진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저 이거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막 땀나.
힘들어요.
아이.
이게 피해자도 있고 가해자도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는 게 있어요. 감정이입도 되고 이거를 피해자, 가해자 이렇게 억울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묵묵히, 더 묵묵히 <laughs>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책임감을 가지고. 조사를 조사불자.
왠지 이 공간은 음주운전이나 무면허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오, 역시 맞습니다.
아, 역시, 아, 저는 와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제가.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고양보관찰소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교육장 중에서 가장 큰 교육장인데요. 여기는 강의 형태로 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여기에서 진행이 되고요. 말씀하신 대로 준법운전 강의가 대표적으로 여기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걸 준법 운전이라고 표현.
네, 준법운전 강의라고 부릅니다.
우리 그런 긍정적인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뭐 부정적, 뭐 음주운전, 뭐 방지 그런 것보다는 올바른 운전하는 그런 타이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전 방지 강의 이런, 네. 네. 아, 네.
아, 근데 제가 이런 간접적인 체험을 해본 게 이제 그 민방위 갔을 때 동사무소 가서 이제 <laughs> 4시간 이렇게 앉아있고 수업 받는데,
언제 체험 한번. <laughs> 어떠셨어요?
네, 좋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런 기분이구나. 하지만 뭐 나라의 부름, 뭐 싫다는 게 아니라, 아, 네, 그렇죠.
네.
여기가 텅텅 비고 활용이 안 되는 공간이 되는 그날까지, 예, 여기 그냥 창고로 쓰였으면 좋겠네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앉으실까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 보면 저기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금 수강명령 받고 계신 그 영상인 거죠?
아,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은 소년수강인데요. 아이들의 교육 태도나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점검을 하면서 이렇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소년수강 이제 강의 경험이 많으신 외부 강사분께서 직접 지금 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범죄 내용에 따라서 각기 다른 프로그램으로 무면허 운전이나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는 준법운전 강의로 진행을 하고, 특히나 요즘에 이제 사회적으로 약물 문제가 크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마약류라는 게 그 자체로 중독성이 굉장히 크고 혼자서 해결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강명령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왜 하지 말아야 하며 이걸 왜 참아야 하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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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또 이런 약물 사범들은 사회적으로 이제 격리해서 처벌하는 것만이 아니라 일어나 네, 맞습니다.
사회에 또 녹아들 수 있게 또 도와드려야 되잖아요.
예, 예.
네.
치료나 교육을 통해서 이들이 결국에는 약물 오남용으로부터 스스로 벗어날 수 있도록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의 이런 수강명령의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혹시 뭐 다짐이나 각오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강명령이라는 게 내가 받고 싶어서 받는 교육이 아니고 법원 판결 등에 의해서 이제 강제로 받는 교육이잖아요. 하지만 이분들이 교육에 참여를 해서 결국에는 재범을 막고 정상적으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저희의 역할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분들이 좀 자발성을 가지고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교육에 참여해서 더 효과적인 교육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보호관찰관 업무를 좀 많은 분들이 아셔서 이분들의 노고와 또 이제 많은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우수 직원분들을 또 만나 뵐지 모르겠지만 이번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 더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